딴딴 딴 딴.
거의 시체 한 명 있던데 그 화면에.
너네 얼굴 보여?
응. 뭔가 좀 잘 나온 느낌이야.
잘 나오고 있어.
맞아? 몰라, 잘, 조금 보여.
야, 그거 할 사람.
나.
오케이.
뭔지 모르겠지만. 소리, 소리 들어가는 거 맞지?
어. 너네 그 아이돌 어, 어, 해외 스케줄 온 거 같아.
저희 오늘 <laughs> 마제소바를 먹고 무대 한탕을 뛰러 가보려고 하거든요. 무대는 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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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.
사실 아무것도 몰라요. 만땅은
안 거죠.
나도 만땅 들었어.
여기 지정된 곳에서
Nearest 뭐 어쩌고 하던 거 같아.
내가 먼저 하고 너네.
우리의
너가 좀 익숙해져야 되니까.
같아, 니로.
많이 찍었어.
하세요.
너네 부킹한다고 하는 거 받았어?
어?
키 받았어? 키가 없나?
차 키를 안 주나?
여기.
어, 바리바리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우와.
오.
와, 미쳤다.
맛있겠다. 확실히 이거 넣으니까 완전 달라져. 몇 점?
삼 점 이 점 드립니다. 일단은 평균이어서 삼 점 이상 주는데 내가 생각했던 맵기보다 좀 더 덜 매워. 그래서 삼 점 이 점.
저는 삼 점 오 점을 드립니다. 맛이 없진 않아서 평균 삼은 다 같고요. 그 다음에 좀 짜고 좀 느끼해요. 저는 좀 후한 편이긴 해요.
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삼 점이요. 저는 맛있다는 기준을 여기에서 잡으려고 하고 있고요. 여기로부터 이제 더 맛있으면 그 위로다가 점수를 매길 생각입니다. 그리고 여기 화장실 한 개입니다. 한 칸이에요.
아, 따라하는 것 같아서 삼 점 주기 싫은데 삼 점이요. 너무 맛있지도 않고 너무 맛없지도 않고 딱 적당한 그런 거. 네, 좀 짜요. 끝. 김나슬.
안녕하세요.
오리온.
블루씨. 우리 진짜 다 다양하게 샀다.
그니까.
쟨 뭐지?
안 겹쳐. 여기 오키나와 써있어.
어, 오키나와.
나 안 봐.
윤관식.
나도 안 봐. 너 혼자 보나 봐.
야, 그래서 차, 야, 잘 샀네. 비싸다.
진짜?
어, 삼천이네?
다행이야? 저희가 우선은 나와서 많이 배가 안 고파서 바다를 우선 갔어요.
맞아요.
바다를 갔다가 이제 비가 또 많이 오고 하니까 이자카야를 가자 해서
이자카야 이십일 일 갔어요. 이십일.
제일 가깝고 괜찮다 해서 갔는데 가자마자 네 명이라고 하고 일본어로 우리 말이 안 통하니까 그후부터 갑자기 안 된다.
까이셨어요.
어.
맞아요.
응. 근데 뭔가 자리도 남아 있었고
대기 명단에도 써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.
맞아. 그래가지고
<laughs> 컷, 컷이야, 컷.
이십일 일 갔어요. <laughs> 근데 그래서 아니 처음에 안 된다고 했는데 우리가 또 갔어요.
집착을 했어요, 저희가.
우리한테 보여준 거는 음식 거의 솔드 아웃 마감 약간 이런 식으로 써 있었고 근데 거기가 열한 시까지인가 이랬어가지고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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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. 근데 일곱 시 사십 분?
그 다음에 여긴가? 한 번 더 갔나?
아니, 아니, 그 마지막 그 다찌 있는데.
아 맞다 맞다.
어디서 까였다고? 네 군데 까였어, 우리.
우리 한국인이라 까였어. 뱀.